안녕하세요, 별콜입니다. 별콜의 스타듀밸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스타듀밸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어, 이름은 별콜, 스타콜로 할게요. 스타콜. 어, 농장 이름은 모두 모두 행복하자는 뜻에서 해피, 해피 농장으로 하고요. 좋아하는 것은, 어, 좋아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지금 이 방송을 지켜봐주고 계시는 여러분이기 때문에 뷰어, 뷰, 어, 시청자를 시, 시청자 <laughs> 어, 시청자로 하고요. 남자. 저는 지금 강아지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어, 선호하는 동물은 고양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랜덤으로 돌리자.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척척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 자, <laughs> 아니야. 아, 너무해. 아니야. 아, 수염 싫어. 수염 더러워. 수, 수염은 싫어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어, 어? 요 캐릭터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지금 머리도 굉장히 파란머리고 가르마도 이대팔로 아주 세련됐어. 어? 옷도 여기 지금 보시면은 블라우스가 달려있죠? 요런 시크함과 어떤 세련됨의 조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요걸로 한번 갈게요. 오케이, 가자. 마음에 드는 캐릭터야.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벽난로에 웬 칼이 있어. 지금은 인자하게 누워 계시지만 한때 힘께나 쓰셨던 분이야. 네가 이봉한 봉투를 가졌으면 좋겠구나. 어, 어, 봉투를 받았어요. 아니지, 아니야. 아직 열어보지 말거라. 인내심을 가지렴. 잘 듣거라. 네가 일상을 깨트려 도피하고 싶어질 날이 올 게야. 점점 우울해질 수도 있겠지. 어, 할아버지 죄송한데 말 좀 빨리 해주세요. 시청자분들이 지루해진단 말이에요. 말 조금만 빨리 해주세요. 그때가 되면 얘야, 넌 선물을 받을 준비가 된 거란다. 아, 음, 음. 할아버지는 이제 쉬고 싶구나. 수십 년 후.
딸깍딸깍 딸깍딸깍. 아, 회사인가봐요. 워크. 일을 하는 시간이죠. 아, 딸깍딸깍. 지루해. 한 분은 퇴사했나봐요. 딸깍딸깍. 졸려. 아, 맨 오른쪽에 해골 있어. <laughs> 이러다가 해골이 되어버렸어. 아, 아, 핸드폰 진동와. 몸이 떨려. 피곤해. 이 회사는 굉장히 잔인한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보시면은 지금 보이십니까? 어? 플로피 디스크. <laughs> 플, 플로피 디스크. 윈도우 사양이 지금 한 구십오 정도 되는 사양이죠? 구십오 정도. 지금 이 사양으로 업무를 보라고 시킨다는 것은 거의 지옥이야. 엑셀 프로그램 하나 돌리면은 한 삼십 분 기다려야 된다고. 어, 할아버지의 편지다. 사랑하는 별콜에게. 만약 네가 이걸 읽고 있다면 변화의 필요성을 강하게 느낀 거겠지. 예전에 나에게도 같은 일이 있었단다. 난 삶에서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고 있었단다. 다른 사람들과 자연과의 유대감 같은 것들 말이야. 그래서 모든 것을 버리고 내가 진정으로 있어야 할 곳으로 떠났지. 편지에 그곳에 대한 증서를 동봉했단다. 내 자랑과 기쁨인 해피농장 말이다. 와, 이 농장을 지금 어? 준 거야. 손주에게. 거긴 남부 해안에 있는 스타듀밸리에 있단다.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최고의 장소야. 이건 나의 제일 중요한 선물이고 이젠 네 거다. 아, 대박. 지금 갑자기 <laughs> 회사 업무를 보다가 갑작스럽게 농장 하나를 지금 받았죠? 네가 우리 가문을 자랑스러워할 거라고 생각한단다. 귀염둥아, 행운을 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가. 추신. 만약 루이스 그 늙은이가 아직도 살아있다면 나 대신 안부 전해주거라. 알겠지? 어, 대박. 어? 저 편지를 버리지 않고 있었던 게 천만다행이죠. <laughs> 여러분들 저런 거 소중히 여기세요. 저런 추억들. 어? 이사 가다가 원룸 이사 오다가 아 뭐야 이거 할아버지가 준 편지잖아. 버려 버려 이랬으면은 끝장난 거야. 다 이렇게 어? 소중히 여기면은 복이 돌아옵니다. 아, 아, 너무 멀리 오는 것 같아. 어, 큰일 났어.
똥 마려. 똥 마려. 지난번 휴게소에서 잤더니 지금 난리 났어요. 어! 기사 양반. 브레이크 심하게 잡지 말아요. 어? 음. 아이, 방구 냄새. 저 아저씨 똥 마려운가 봐. 아, 아, 배 아파. 큰일 났어, 지금. 아, 똥 마려. 아, 아. 어, 어. 반가워. 별콜 맞지? 나는 로빈이야. 마을에서 목수일을 하고 있어. 루이스 촌장님께서 너를 마중 나가보라고 하셔서 왔어. 촌장님은 저쪽에서 정리를 좀 하고 계시고 있단다. 어, 어. 안녕하세요. 별콜이라고 합니다. 저 그런데 잠시 비켜주시지 않겠어요? 얘기는 조금 이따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농장은 바로 저기야. 따라와. 어. <laughs> 이게 농장이야? 어? 여기가 해피 농장이야. 어. 깜짝 놀랐죠? 뭐 문제 있어? 물론 잡초가 좀 자라긴 했지만 저 밑에 있는 토양은 훌륭하다고. 조금만 공들이면 금세 깔끔해질 거야. 어. 그리고 바로 여기가 네 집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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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새로운 농부로구만. 환영하네. 나는 이 펠리칸 마을의 촌장 루이스라고 한다네. 자네 얼굴이 노란 걸 보니 운동 부족이구만. 어, 사정이 있습니다, 할아버지. 대화는 짧게 끝내주세요. 모두가 자네에 대해 궁금해하더구만. 누군가 새로 이곳에 온다는 건 흔한 일이 아니, 아니니 말일세. 꽤나 큰 화제거리지. 어, 더 큰 화제를 만들고 싶지 않아요, 할아버지. 빨리 집으로 들어가면 안 될까요? 그건 그렇고, 그래. 자네의 할아버지가 지내시던 오래된 집으로 이사하게 되었구만. 아주 소박하고 좋은 집이야. 소박하다고요? 그 표현보다는 허름하다는 말이 맞지 않을까요? 아이, 조용히 하거라, 이 어린 게 이거 이거 아무튼 요즘 어 젊은이들은 말이야. 입을 조심을 하네요. 로빈의 말을 무시하게. 스타콜, 자네를 불편하게 해서 자기 물건을 팔려는 수작이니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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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흥, 들켜버리고 말았네. 눈치 빠른 늙은이 같으니라고. 어쨌거나 이곳에 오는 동안 지쳤을 텐데 좀 쉬게나. 내일은 마을을 좀 돌아다니며 인사라도 하는 편이 좋겠네. 마을 사람들이 아주 기대하고 있어요. 어, 도시에서 젊은 총각이었다고 아주 그냥 수근수근거리고 있단 말이야. 어, 어, 네. 고맙습니다.
아, 그렇지. 잊을 뻔했군. 혹시 팔 물건이 생긴다면 바로 저기 있는 상자에 담아두게나. 내가 저녁에 가지러 오겠네. 그럼 행운을 빌지. Good luck. 어, 어. 한 개야. 한 개야. 갑자기 속이 편안해졌어. 그렇다는 건 이게 마지막 고비라는 거예요. 어, 어! 안 돼. 화장실이 없어. <laughs> 집에, 집에 화장실이 없어. 어. 토양이 좋은 이유가 있었죠. 비옥할 수밖에 없어. 집에, 집에 화장실이 없어. 아, 아, 아. 안 돼. 야, 아, 야, 야, 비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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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해진다. <laughs> 편안해져. 심신의 안정이 찾아오고 있어. 이 숲은 베어버리지 맙시다. 이 숲에다가 밟을 수가 있어요. 기분이 더러워질 수 있다고. 가자. 아, 한 고비 넘겼죠? 어? 설탕 당근 씨앗. 설탕 당근 씨앗 열다섯 개를 받았다. 첫 삽을 뜨기 위한 소소한 도움이네, 루이스 촌장. 어, 씨앗을 주셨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설탕 당근을 재배하고 수확하세요. 그리고 소개. 새로 정착한 마을의 이웃들과 인사를 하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랍니다. 어떤 이들은 새로운 농부를 만나보기를 아주 고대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어, 이 설탕 당근을 한번 심어봅시다. 심어봐요. 여기 있는 낫으로 잡초를 베자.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저에게 남겨주신 이 작고 소박한 오두막, 그리고 요 땅, 제가 이 땅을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경작지로 만들어 보겠어요. 대한민국에 호남 평야가 있다면 이곳에는 스타듀밸리 평화가 있도록, 어? 지금은 아주 비록 그렇게 보잘것없는 이런 땅이지만 여기에 내가 아주 새 역사를 한번 써보겠어요. 할아버지, 잘 믿어주세요. 좋아. 아, 이뻐. 우리 꾸며주자. 어, 어, 씨앗 무더기 하나 더 있어요. 요거까지 같이 한번 심어봅시다. 요거. 이것저것 섞인 씨앗 무더기. 뭐가 나올지는 일단 심고 기다려보자. 대박 농작물이 하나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고 됐어. 나의 첫 어떤 역사의 시작.
이 작은 밭이 나중에 어떻게 커지는지 같이 한번 지켜봅시다. 나의 소중한 밭이에요. 가자. 마을로 한번 가볼까요? 마을로 한번 가보자. 마을 어떻게 가? 여기가 해피농장이고요. 여기가, 어, 여기가 이제 마을인 것 같아요. 여기가 마을이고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직 뭔지 몰라. 여기는 아직 뭔지 모르고요. 광산도 있고 여기도 아직 뭔지 모르고요. 엘리엇의 오두막, 낚시용품점, 외로운 돌. 여기 한번 가보고 싶다. 외로운 돌. 어, 어, 어. 하수구관, 마법사의 탑. 헉! 마법사가 사나봐요. 마법사가 있나봐. 근데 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런 시골 마을에는 또 마법사가 한두 분 정도 살고 있는 거니까요. 민들레. 꽃이다. 민들레. 저기 민들레 하나 더 채집하고 갑시다. 민들레. 두 개. Good. 가자. 과연 어떤 사람들이 나를 기다리, 기다리고 있을까? 두근두근 기대돼요. 마을인가 보다. 아니, 아니, 나도 여기 살면 안 돼? 어? 너무 좋은데? 우리 집이랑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어? 아니, 좋구만. 시골 마을 수준이 아니야. 어? 관광지해도 되겠어. 나도 그냥 여기 살면서 출퇴근하면 안 돼? 나만 저렇게 동 떨어져서 지금 살아야 됩니까? 집 봐. 집 큰 거 봐. 어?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난리나. 들어가 보자, 한번. 와, 방이 몇 개야? 어? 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려, 만나러 다녀야 하다니 짜증나는 일이겠군. 그렇지. 아무튼 내 이름은 조, 조지야. 이제 꺼져. 흥. 할아버지. 할아버지. 말 조심하세요, 할아버지. <laughs> 어, 아주 그냥 초면에 지금 실례해요. 어? 어머, 안녕. 우리 작은 마을에 온 걸 환영한단다, 아가. 괜찮다면 할머니라고 부르렴. 어, 굉장히 극과 극의 성격을 가지신 노부부예요. 이분은 정말 친절하신 것 같아. 할아버지는 조심을 좀 하셔야겠어요, 할아버지. 어, 요즘 젊은 것들이 말이야, 어? 얼마나 예의 없는지.
어, 이봐! 네가 새로 이사왔다는 걔구나. 맞지? 어우, 멋진데 특히 옷에 있는 블라우스가 아주 마음에 들어. 도시 사람들의 패션 감각은 역시 뭔가 남달라. 다음에 보자고. 안녕. 어, 어, 그래. 역시 넌 뭘 아는 친구구나. 아, 아, 친하지 않대요, 아직. 사적인 공간이니까 못 들어가. 역시 어, 어, 멋, 멋져. 야, 지금 이제 과시하는 거죠. 새로운 그 도시 청년이 왔다는 사실을 알고 약간 과시하는 거야. 어흠. 넌 이런 거 할 수 있니? 이러면서. 야, 멋있다, 야. 너가 짱이야. 테레비도 있고요. 손주인가 봐. 어, 이거, 이거는 뭐지? 아하, 생일. 생일이 있고요. 달걀 축제, 봄꽃 무도회, 음흠. 축제도 있어요. 달력을 보니까. 이 마을에는 축제가 있나봐. 어, 근데 <laughs> 이거 너무, 다시 할까? <laughs> 어, 이거 너무 블라우스인데 진짜? 아니야! 원래 도시에서는 약간 요런, 요런 감성이 먹히는 법입니다. 이 시골 분들도 지금 굉장히 놀라고 있어. 어, 어! 저, 저 청년 너무 멋져 이러면서. 안녕, 네가 새로운 농부 스타콜이구나. 난 캐롤라인이라고 해. 내 남편은 여기서 잡화점을 운영, 운영한단다. 그리고 우리 딸 에비게일은 만났니? 피부가 하얗고 머리를 보라색으로 염색한 애야. 아유, 걔는 무슨 머리를 보라색으로 염색했담. 정말. 그냥 나처럼 무난하게 초록색이면 될 것을. 이분들은 약간 컨셉이 텔레토비죠? 뚜비시고요. 지금 어딘가에 보라돌이 한 분이 계, 계셔. 숨어 계셔. 아! 내가 상상한 것과는 확실히 다르게 생겼구나. 나는 도시 청년들은 조금 더 멋, 멋질, 멋있는 사람들만 있는 줄 알았어. 아! 아, 그래도 괜찮단다. 뭐, 선입견이지 뭐. 어? 도시 사람들이 모두 그런 건 아니니까 괜찮아. 난 조디라고 해. 너처럼 생겼을 수도 있지 뭐. 어, 어, 조, 조디 아주머니. <laughs> 솔직하신 분이셔. 조용하고 작은 마을이라 누군가 새로 오면 엄청 들뜨게 된단다. 농부가 있다면 많은 게 바뀔 거야. 네. 좋은 첫인사였어요. 조디 아주머니.
여기 안경 쓰신 분도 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오, 이분은 굉장히 젠틀하신 분이에요. 이런 젠틀한 인사는 처음이네. 전 이 마을의 이 의사인 합이라고 해요. 취미가 많죠. 저는 펠리칸 마을의 거주자들의 정기적인 검진과 의료 절차를 담당하고 있어요. 아주 보람스러운 일이죠. 언젠가는 당신도 자기 일이 보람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요. 아, 의사 선생님이시구나. 아, 처음 보는 사람이다. 제 이름은 빈센트라고 해요. 아, 귀엽게 생겼어. 눈이 굉장히 똘망똘망해요. 엄마는 모르는 사람이랑 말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래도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형은 전혀 낯설지가 않아요. 꼭 오래 알고 지내온 형 같으니깐요. 특히 생김새가요. 어, 어, 아, 아니에요. 엄마가 도시 사람들은 다를 거라 했는데. 꼬마야, 반갑다. 가자. 어, 아, 아, 이것도 할 수 있구나. 어, 지름길로 가요. 길 하나 뚫어놓읍시다. 어, 얼굴에 다 써있어요. 펠리칸 마을을 정말 좋아하시게 될 거예요. 저녁 시간이 나면 살롱에 들리세요. 제가 거기서 일하거든요. 아하, 이 살롱이 있나봐요. 살롱이 여러분들 살롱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살롱이 그 술집 같은 데입니다. 이제 대화하고 요새 뭐 호프 막 술집 많은데 살롱이 호프라고 생각하면 돼요. 헤일리의 침실. 여기가 헤일리의 침실이래요. 이건 굉장히 이제 그 화장대, 화장대고 카메라가 있고요. 딴딴딴딴 따라다란 딴딴딴딴 따라다란 딴딴딴딴 따라다란 따단 바바바바바바. 추측을 한번 해보자면은 제 안에 숨어있던 코난이 깨어났죠. 화장대와 카메라가 있는 걸로 보아서는 굉장히 꾸미기를 좋아하는 친구야. 꾸미기를 좋아하는 친구고, 특히 이런 새하얀색의 지금, 어, 식탁과 의자 아무도 없죠. 지금 이 마을에선 보기 힘든 스타일인 걸로 봐서는 굉장히 좀 제일 도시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분은 지금 천과 가위, 그리고 선인장, 그리고 영문 모를 하얀 액체, 이게 풀일 것 같아. 이런 걸로 봐서는 굉장히 패셔너블 하신 분이다. 패셔너블 하신 분과 이런 도시적인 감각이 있는 요 친구가 아주 만나서 즐겁게 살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쵸? 어, 어, 어. 헤일리. 아, 네가 그 농장에 이사 왔다는 농부구나. 맞지? 어, 나? 난 헤일리라고 해. 아, 아. 헤일리.
흥, 그 끔찍한 옷만 좀 아니었으면은 봐줄만 했을 텐데. 헤일리, 너 참 예의가 없구나. 너 우리나라였으면, 한국이었으면 너 종아리 맞는다. 어? <laughs> 너, 너 훈장님한테 종아리 맞아. 말을 좀 조심하는 편이 좋을 거야, 헤일리. 응? 아니, 내 옷이 어때서? 어? 아무튼간에 패션을 몰라요, 사람들이 그냥. 어? 이 옷, 어? 내가 이거 구제시장에서 팔만 사천 원을 주고 산 메이커인데 아주 내가 사고 너무 뿌듯해가지고 일주일을 입고 다닌 옷이에요. 자랑하면서.